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7장 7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아멘. 지금 17장 앞에서 엘리야의 선포와 여호와의 말씀이 임한 것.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게 되는데 17장 1절에서 그러니까 비가 오지 않을 것에 대한 선포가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그러니까 7절에서부터 그 이하의 내용도 똑같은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오지 않는 내용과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는 것이죠. 여기서도 이제 1절에서는 비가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이었고, 그리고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피신할 것을 말씀하셨고, 이제 7절에서는 실제로 이제 비가 오지 않았고, 그리고 비가 그쳤고, 그리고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왜냐하면 시내가 이제 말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피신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1절에서부터 6절까지의 내용이 똑같은 구조로 8절 이하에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는 그러니까 동쪽에 요단강을 기준으로 해서 서쪽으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고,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 요단강 동편으로 피신하라고 하셨고, 비가 그쳤고 시내가 마른 뒤에 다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요단강 서편 더 나아가서 지중해에 있는 곳까지 해서 지중해까지 바로 엘리야를 옮기십니다. 그래서 엘리야에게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라. 사르밧으로 가라. 그래서 거기 머물라. 그런데 하신 말씀이 이제 그쪽으로 가면 이쪽 그 그릿 시내가에서는 이제 까마귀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도록 해주셨는데, 이제 그쪽으로 가면 그곳에 한 과부가 너에게 음식을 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엘리야를 먹이는 게 누구예요? 까마귀가 먹이고요, 과부가 먹입니다. 그러니까 참 희한하죠. 여호와 하나님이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을 먹이실 거면 뭐 왕은 아니더라도 그 집에 좀 부자가 먹는 사람도 좀 마음 편하게. 근데 뭐 까마귀한테 밥을 갖다 주고 또 저쪽으로 가서는 뭐 이제 과부한테 또 밥을 갖다 준다고. 그러니까 뭐 이 하나님이 그렇게 뭐 있어 보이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근근히 그냥 이제 먹고 살 만큼. 근데 뭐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마 하나님의 종들에게는 그런 게 맞는가 봐요. 그래서 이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너무 이것이 이제 넘치거나 호사스러우면 잘못되는 경우들을 많이 보면 까마귀, 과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렇게 먹어야 안전한가 봐요. 어쨌든 순종의 사람 엘리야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대로 일어나서 사르밧으로 갑니다. 그런데 사실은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냥 갔을 뿐입니다. 이 비가 그칠 것이다라고 하는 선언도 사실은 그 엘리야의 기도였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시대적인 어둠이 너무 깊으니까, 그러면 그 시대적인 어둠을 엘리야는 영적으로 감지했고, 그래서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가 그 시대적인 어두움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비를 오지 않게 해주셔서 이 나라, 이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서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야고보를 통해서 드러난 계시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르밧으로 가는데, 가기는 갑니다만 사실은 뭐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죠. 그 사르밧에 가서 나를 위해서 그 음식을 준비한 과부가 뭐 이 동네에 뭐 혼자 사는 여인 뭐 누구십니까? 그래서 뭐 여호와께 연락받으신 분 없습니까? 뭐 이게 지금 사실은 깝깝한 거거든요. 그런데 10절에 보니까 이제 사르밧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성문으로 가릴 때에 지금 우리말 성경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 있어요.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10절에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무를 줍는지라. 그런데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은요, 깜짝 놀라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일어나서 사르밧으로 갔다. 사르밧으로 가서 사르밧 성문에 이르렀다. 그리고 나서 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아니, 거기에 한 여인이 있었는데 과부가 아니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근데 그 여인이 과부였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알아요? 그 뒤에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그러니까 이것을 가지고 이 엘리야가 그 여인을 보고 그 여인이 과부된 여인이라고 하는 것을 판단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과부라고 해서 모든 과부가 아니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과연 예비하신 그 여인인지 아닌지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시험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물을 청하는 행위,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정서에서는 목마르니까 나그네가 이렇게 물을 청하는 것. 그런데 외간 남자가 외간 여자에게 이렇게 물을 함부로 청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과부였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죠. 그런데 물을 가져다 준다고 했는데 물을 가지러 가는 겁니다. 11절에서. 근데 엘리야가 그래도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떡까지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여인이 하는 말이 내가 바로 그 여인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가 바로 그 여인입니다. 왜요? 이때 당시에 여호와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 전체의 하나님은 누구라고요? 바알이라고요. 바알. 왕에서부터 이스라엘 전 국민들이 이미 우상에 빠져가지고 엘리야가 자기 자신을 나타낼 때 나의 하나님, 나는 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다라고 하는 선언이 극소수에 속한 그 여호와 신앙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지금 이 여인이 뭐라고 하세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러니까 이것이 내가 바로 그 여인입니다 라고 하는 신호가 된 겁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거론했기 때문이죠. 엘리야도 여호와의 이름을 거론하며 나타난 사람이고 이 사르밧 과부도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이름을 거론합니다. 그러니까 마치 암호 같은 거죠. 그래서 여호와 하니까 저쪽에서도 여호와. 그래서 아, 우리 한편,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엘리야가 확신을 했습니다. 아, 이 여인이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음식을 공개하도록 준비한 여인이구나. 근데 뒤에 있는 내용을 보십시오. 그랬더니 뭐라고 해요? 떡이 없고 통에 가루 한 움큼, 병에 기름 조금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했더니 여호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뒤에 내용을 보니까 뭐예요? 떡도 없고 기름도 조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두 가지 내용이 뭐냐면 상반된 내용입니다. 아하, 여호와 하나님이 예비한 그 여인이 맞구나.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은 한 여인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예비하셔야 될 게 뭐냐면 먹을 것이에요. 이 두 가지가 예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한 과부에게 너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도록 내가 명령하겠다. 그런데 그 여인인 게 틀림없어요. 암호를 알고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없어요. 근데 그 뒤에 보십시오. 어느 정도였었냐면 그게 사실은 뭐예요? 지금 그 음식은 마지막 인생을 떠날 때 배고픈 상태로 떠나는 것이 가장 비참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죽기 전에 거의 이제 뭐 자결하기 직전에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 자식과 함께 보니까 조금이라고 이야기한 거 보니까 많은 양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승길 가려면 지쳐서 중간에 또 주저앉으면 안 되니까 저승 갈 길에 그 힘을 내야 되니까 저승 갈 수 있을 만큼의 그 힘을 내기 위해서 먹을 수 있는 양식, 그 저승 길 양식으로 남겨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지금 딱 받아들였을 때는 뭐예요? 이 여인이 계시를 받았는지 어쨌는지. 근데 뒤에 있는 내용을 보면은 이거 뭐 내가 당신을 먹일 수 있는 게 아니고 나는 뭐 이거 먹고 죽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뒤에 있는 내용을 보니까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여인에게 특별한 방식으로 계시를 하신 건 아닌 것 같아요. 뭐 좀 이따가 뭐 나중에 너한테 누구 물 달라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보낸 선지자고 나의 사람이니까 뭐 잘 대접해라. 뭐 너 먹으려고 죽기 전에 먹으려고 해놓은 거 있지? 그거 드려라. 뭐 이렇게 뭐 했으면은 이렇게 대화를 안 했을 겁니다.
그런데 전혀 이 여인에겐 그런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엘리야도 하나님의 특별한 선지자고 모세에 다음가는, 모세에 버금가는 선지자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인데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다. 단지 뭐였다? 순결한 여호와 신앙 하나를 붙들고 있는 사람이었었고 기도의 사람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성정이 같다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여인도 뭐 별로 특별한 게 아니에요. 이 여인에게도 뭐예요? 여호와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호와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엘리야의 반응을 보면 역시 다르긴 다릅니다. 여호와라고 하는 사인을 통해서 이 여인이 그 여인이라는 것은 알았고, 하지만 먹을 게 없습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이런 일이 맞닥뜨려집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맞아. 그런데 길이 없어요. 이게 나의 믿음과 현실이 모순으로 올 때입니다. 길이 없어요. 근데 이 길이 맞아요. 지금 엘리야가 맞닥뜨린 상황입니다. 이거는 이 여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니까 이 여인은 어쨌든지 간에 이 엘리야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은 알았어요. 그런데 이 여인에겐 또 뭐예요? 잘 공개해야 되는데 공개할 게 없어요. 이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압니다. 그런데 없어요. 엘리야가 내는 해결책은 하나님의 방식과 아주 일치합니다. 엘리야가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로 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의 두려움은 뭐 두 가지 다일 겁니다. 하나는 이제 그거 먹으면은 먹고 죽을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라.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라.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의 마음속에는 안타까움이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어떻게 해요? 잘 대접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럴 형편이 안 됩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종교적 신심을 가지고 있는 그 여인의 마음속에 있는 불편한 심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히 섬기지 못한 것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그런 불편한 마음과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이 잘못하면 벌을 내릴 수도 있다, 이런 마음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마음에 대해서 엘리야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더니 뭐라고 하냐면 내 말대로 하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먹고 죽어라요.
그럼 너 원래 계획이 그랬으면 그럼 그거 지금이 뭐 더 견뎌봐야 그러니까 뭐 지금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가뭄이 극심하게 여기까지 미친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네가 먹고 죽기로 했다면 뭐 지금 비가 뭐 금방 올 것도 아니고 왜 알잖아요. 3년 6개월 동안 자기가 비가 오지 않게 해달라고 자기가 기도했고 자기가 확신했고 자기가 선포했으니까 아직 비가 오려면 멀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먹고 죽으란 얘기예요. 내 말대로 해라. 그 얘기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하나의 조건을 넣습니다. 그런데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해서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가져오고 그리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고요. 그러니까 반씩 나눠서 먹고 죽자, 뭐 이런 의미 아니겠어요? 지금 엘리야가 이 사르밧 과부를 만나고 지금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과 약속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안에 해결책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엘리야도 잘 먹고 살기 틀렸습니다. 사르밧 과부도 이제 그나마 그래도 하루하루 근근히 끌어왔는데 이제 오늘이 그 마지막 날입니다. 이거를 먹고 죽어야 합니다. 그리고 저승 가려고 남겨놓았던 그 길양식도 반 나눠서 또 먹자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안에 이런 일이 나타났다면 우리들에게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시내가 말라서 더 이상 물이 마실 수 없게 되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고 그것을 따라 순종하여 사르밧까지 왔습니다. 근데 사르밧에 가면 엘리야를 먹여줄 과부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넉넉한 살림의 과부였을 겁니다. 그런데 와보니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죽기 전에 먹을 한 끼의 식량을 남겨놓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 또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한 끼의 양식을 남겨두었던 것은 희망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희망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끼 길양식으로 남겨놓았죠. 그런데 이 여인에게 이제 그것마저 가져갑니다. 그러면 이 엘리야와 이 사르밧 과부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순종밖에 없습니다. 순종하고 어떻게 해요? 먹고 죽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때로는 이렇게 우리에게 힘을 주시거나 우리에게 대안이 되지 않고 마치 길이 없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요, 어떻게 하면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것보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거기서 먹고 살 수 있는 무엇이 기적적으로 생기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엘리야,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사르밧 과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룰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과 현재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가장 문제인 것은 우리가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이 세상을 사는가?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죽음의 길을 택했을 때 그곳에 잊지 않았던 길이 생기고 그곳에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뒷이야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그 뒤에 이어질 그 기적에 대해서 그 기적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순종이다. 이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 지금 여기까지는 뭐예요? 죽는 겁니다. 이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 뒤에 기적이 일어나든 안 일어나든 우리는 죽을 수 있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 유일신 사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지 않으면 인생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죽기까지 순종함으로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한날 하나님의 선하심을 여러분들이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선하심은 우리가 순종할 때, 순종할 때 그 순종 너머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목이 잘리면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한다면, 오히려 죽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면 기꺼이 하나님의 영광을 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